역사를 통틀어 가장 많은 논문을 남긴 수학자, 수학과 과학의 거의 모든 분야에 족적을 남긴 인물, 그의 이름은 레온하르트 오일러. 하지만 천재는 홀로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를 형성한 환경, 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1707년 4월 15일 스위스 바젤. 개혁교회 목사의 아들로 태어난 오일러는 어릴 적부터 가족의 따뜻한 유대와 개신교 신앙 안에서 성장했습니다. 그의 첫 수학 스승은 아버지였고, 아버지는 수학을 자연의 언어로 가르쳤습니다. 아버지는 그를 목사로 키우고자 했지만 오일러의 수학적 재능은 무시할 수 없는 빛을 발했습니다. 형식 교육은 부족했지만 오일러에게 진정한 전환점을 준 이는 수학자 요한 베르누이였습니다. 베르누이는 그에게 스스로 사고하고 문제를 해결하도록 이끌었습니다. 이 방식은 평생 오일러의 사고 습관이 되었죠. 당시 스위스에는 수학자를 위한 자리가 턱없이 부족했고 교수 임용은 심지어 추첨으로 결정됐습니다. 결국 오일러는 새로운 기회를 찾아 러시아 생트페테르부르크로 향하게 됩니다. 1727년 오일러는 러시아 학술원에 입성합니다. 이곳은 자유로운 연구 환경, 왕실의 후원 출판 기회까지 갖춘 천재의 실험실이었습니다. 다니엘 베르누이, 골드바흐와 같은 저명한 학자들과의 협업 속에서 오일러의 수학은 실용성과 이론을 넘나들며 꽃을 피웠습니다. 그러나 1740년 안나 황제의 죽음 이후 러시아는 정치적 혼란에 빠졌고 오일러는 학문적 자유를 찾아 프로이센의 베를린으로 떠납니다. 1741년 프리드리히 2세의 초청으로 오일러는 베를린 학술원의 중심 인물이 됩니다. 그는 학술원의 구조를 개편하고 연감과 지도, 출판으로 운영을 안정시켰습니다. 프랑스 계몽주의자들과의 철학 논쟁은 오일러의 학문적 입지를 더욱 강화했고 수학과 자연 철학을 융합하려는 그의 시도는 지적 긴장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1738년부터 시작된 시력 저하, 그리고 잦은 고열은 그에게 큰 고통을 안겼습니다. 하지만 오일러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의 집은 젊은 학자들과 제자들이 모이는 작은 학문 공동체였고 그곳에서 그는 눈이 아닌 마음의 눈으로 수학을 그려나갔습니다. 1766년 예카테리나 2세의 초청으로 오일러는 다시 러시아로 돌아옵니다. 황제는 그의 자녀들까지 배려하며 연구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거의 맹인이 된 오일러는 연구팀의 도움을 받아 구술로 계산하고 상상력과 기억력을 통해 수많은 논문을 탄생시켰습니다.
계몽주의의 중심인물 디드로와도 교류하며 오일러는 끝까지 시대와 대화했습니다. 1783년 9월 18일 오일러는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연구는 이후 수십 년간 계속 출판되었습니다. 그를 만든 것은 타고난 천재성뿐 아니라 그를 둘러싼 환경, 사람, 시대였습니다. 레온하르트 오일러. 그는 시대를 초월한 수학자였고 그의 삶은 지금도 우리에게 수학 그 이상의 영감을 줍니다.